Kkakkung.
까꿍이와 친구들. 와우, 날씨가 오늘 정말 좋아요. 애들이 저기 밑에 그늘에 있네요. 사랑아, 그늘이 좋아요. 그늘이 좋아요. 애비. 으쩌쩌쩌쩌쩌쩌. 까꿍이가 햇빛을 받으니까 빛이 나요. 기가 막히구만요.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우, 조이. 정우 어디가? 또 그늘가? <laughs> 정우아, 그늘가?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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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laughs> 사랑. 어디 가시나요? 가끔씩. 아, 오줌 싸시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Kkakkung.